오케이, 노란ping. 희미한 시야, 잔혹한 백 퍼센트. 동요하는 병동. 얘 쓸데없이 너무 초롱초롱한 것 같아, 눈이. 어, 난 스피릿인 줄 알았네, 저. 스피릿 머리카락인 줄 알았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너 파멸이니? 그런 거니? 따당! 상대가 누군데? 아, 이 맵이구나. 아, 저기 있다. 어, 잠깐만. 아, 나 공구상자 들고 왔구나. 하핫, 공구상자를 들고 와버렸구만. 안타깝구만. 어? 뭐야, 군단이야? 방금 약간 레더페이스처럼 보였는데? 군단이었구나. 아, 그럼 방금 내가 본 건 생존자인가? 설마? 아, 생존자를 살인마라고 본 거구나. 나는 대단한 녀석이야. 띠링! 발전기야, 뒤쪽에 없니? 어, 상자 있다. 짜랑! 열쇠! 우와! 잠깐만! 오? 됐다. 저쪽으로 갔다. 그러니까 나는 짝집 발전기를 돌린다. 와우! 왔다 왔다 왔다.
시프트 눌리고 있다 지금. 오케이. 잘가. 다시 보지마. 다시 한번 펑 해보자. 다시 오는가. 삥. 시프트 눌렀다 나. 어? 그냥 가? 이걸? 하하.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 아. 하하하. 아하하하. 너무 슬프다. 어. 나가 있어 보자 일단. 일단 나가 있어 봐. 쟤는 지금 이거 고치던 애 잡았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오케이, 살리러 가자. 야, 살려줄게. 살아나라. 휘끼 휘끼. 안녕. 오, 그래도 야, 군단이 능력 써줬다. 좋겠다. 안 켜졌지? 고장내놨네. 사팩 마지막이잖아 지금. 오, 이거 탈출할 수 있나? 없다. 아니지? 누웠다. 저분에. 저분이 어그로를 열심히 끌어주신 덕분에 이 층 발전기는 켜지게 되겠습니다. 댓글. 안녕 사픽. 훌륭했어. 찌링. 그치, 들어왔지? 오케이. 지금 이 층 발전기 보러 갔을 거고, 전 요거 고치면 될 것 같아요. Hi.
항상 같이 있으면 내가 걸리던데. 항상 누구랑 같이 있으면 갈고리는 내가 걸려. 왔다. 못 봤다, 못 봤다. 어그로 끌어주세요. 야스. 좋아요. 나한테 온다. 들어갔죠? 어? 들켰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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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 빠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간 거야? 오. 탈출했다, 이거. 탈출했다! 탈출했다! 후! 훌륭한 탈출이었다. 아, 이거 탈출 케이크 썼어도 됐을 텐데, 이렇게 이 정도면은. 좋은데, 오늘. <laughs> 공구상자를 버리고 손전등을 보라색으로 얻었어.